시작.
잘 나와야지, 잘 나와야지.
시작.
오늘 SK 하이닉스 반도체 구미 유치를 위한 간절한 마음으로 아이스버킷 행사에 적극 동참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계원대학교 항공소프트웨어학과 최재건 교수입니다. 진정 대한민국의 사 차 산업혁명의 전진기지가 되고 오지 시대에 선도하는 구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.
하나. 자, 멘트 큐.
SK 하이닉스 반도체 구미로 오십시오!
지명. 다음 분 지명.
지금 에스에스로 통과하겠습니다. 여러분, 조금만 기다리십시오. 에스케이 화이팅!